시간이 되었습니다. 7월 2일 화요일 새벽 예배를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35장 찬송가입니다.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말씀은 골로새서 1장 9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나누어서 읽습니다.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너희로 하여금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하시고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게 하시고
그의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아버지께 감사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 말씀을 한마디로 줄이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성도는 하늘의 선한 열매를 맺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자이다. 성도는 하늘의 선한 열매를 맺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자이다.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에 있는 이야기를 9장 9절부터 14절까지의 이야기를 세 조각으로 나누어 보면 먼저 9절부터 10절까지는 하늘의 지혜와 총명으로 선한 열매를 맺기를 기도하라 말해주고 11절부터 12절까지는 하늘의 기쁨으로 견디며 하나님의 기업을 감사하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3절과 14절은 하늘의 나라로 우리를 옮기시기 위해 속량하심을 기억하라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골로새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선한 열매를 맺고 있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자라가고 있던 이들을 향해 사도 바울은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감으로 호감 있는 사람들이 되었다고 말하는 것이죠. 누군가 선한 열매를 맺는 것을 보면 호감이 갑니다. 우리가 7절에서 에바브라에게 골로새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다고 볼 수 있는데 에바브라는 뜻이 그 뜻입니다. 호감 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면서 하나님의 선함으로 누군가를 대하고 세워갈 때 사람들은 호감을 갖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순히 그 사람이 잘생기고 아름답고 선한 말을 하고 선한 행위를 하기 때문에만 호감이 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의 삶에는 십자가를 지고 있는 삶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를 위해 누군가가 손해를 보고, 누군가 나를 위해 품어주고, 누군가 나를 기다려주며 내가 세워져 가는 것을 기뻐할 때 우리는 호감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인 부모가 되어, 누군가 영적인 멘토가 되어, 누군가 영적으로 나에게 동역자가 되어 나를 품어주고 세워주고 섬겨줄 때 우리는 감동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사람을 우리는 교회 공동체에서 보게 된 것이죠. 또 교회 공동체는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그대로 반영합니다. 교회는 단순히 예배를 드리는 곳, 내지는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곳 정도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들이 함께 모여 서로를 세워가고 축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공동체인 것이죠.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곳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것이 왜 중요합니까? 왜 그토록 하나님의 나라가, 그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의 삶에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까? 그것은 바로 그 안에 죄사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용서가 있고 서로를 품어주고 용서해 줄 수 있는 그 신적인 요소, 오직 용서가 하나님의 영역이다 누군가 말한 것처럼 그 하나님의 용서가 그 교회 공동체 하나님 나라에 있기 때문이죠. 하늘의 용서가 우리 가운데 있고 또 우리가 서로 용서하고 품어주고 세워줄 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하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28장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한 바 있습니다. 18절부터 20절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교회가 뭡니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나의 주, 나의 왕으로 삼고 그 하나님 나라를 기대하며 그 하나님 나라를 함께 세워가는, 예수님이 함께하는, 예수의 영이신 성령이 함께 그 안에 역사하는 공동체입니다. 우리는 그분의 아들의 나라, 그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겨져 가고 있습니다. 그 아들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구원하셨고 그 아들이 그 하나님 나라를 우리의 삶에 세워가고 계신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오늘 선한 열매를 맺는 것, 오늘을 견디고 참아내는 것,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로 나의 삶과 나의 가정과 내게 주신 교회와 일터와 내가 몸담고 있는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인 줄 믿습니다. 그런 하늘의 계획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이루어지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가 있는 하나님 나라로 우리의 삶을 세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